여호와여, 주는 나의 등불이시니 여호와께서 나의 어둠을 밝히시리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내 발이 미끄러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 멸하여 싸우며 그들을 무찌르기 전에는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날씨가 무척 더운데도 또 오늘 성전을 찾으신 모든 분들께 또 주님의 또 은혜와 또 위로가 넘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신을 표현하는 도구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해서 노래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해내고요. 어떤 사람은 또 화술이 좋아서 언어로 자기 생각을 조리 있게 표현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술의 재능이 있어서 그림이나 또 문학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 또 감정, 또 사고들을 아주 잘 표현해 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 표현하는 방식과 도구가 다 다르다라는 것이죠. 본문의 다윗은요, 시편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시를 통해서 자신의 감정과 또 생각, 그리고 신앙까지도 그때그때마다 표현해 냈습니다. 만약 다윗이요, 시를 그렇게 쓰지 않았더라면, 그의 생애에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 없었더라면 그는 왕의 자리까지 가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삶을 되돌아보면 다윗의 삶에는 셀 수 없는 대적과 또 원수와 문제들이 실제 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난 이후 이제는 좀 편안한 노후를 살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뜻하지 않은 압살롬이 그렇게 속을 썩이고 반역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다윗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그 어떤 사람보다 대적으로 인해 또 시달리고 또 남모를 그런 고달픈 생애를 살았었다라고 그렇게 정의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즘 그 젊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서 스트레스 해소방이라는 곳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현대인들의 어떤 그런 스트레스를 풀어내는 그런 여러 도구와 수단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 시대는 어떠했을까요? 평범한 사람들이 자신의 어떤 그런 울분과 또 상황을 토로하거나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을까요? 그다지 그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다윗을 보면요, 그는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어떤 조건과 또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동일한 고백을 했습니다. 좋을 때만 찬양하고 또 노래한 것이 아니라 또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시련을 경험하고 또 괴로운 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노래하고 시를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신앙은 오늘날 시편과 또 사무엘 상하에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의 시를 보면요, 어떤 시는 이제 대적시라고 하죠. 정말로 다윗이 이런 말을 진짜 했을까? 어떻게 믿음의 사람이 이런 말을 했었을까라는 그런 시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시도 있고요. 또 어떤 시를 보면요, 그래, 맞아, 이게 다윗이지. 역시 하늘의 비밀, 신약 성경에 와서야 알만한 것들을 다윗은 미리 보고 그때 그때마다 고백하고 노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생애는요, 언제나 시와 찬송을 통해서 자신의 삶, 또 감정, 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계속해서 고백하며 그렇게 일평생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다윗처럼 잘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기도로, 또 어떤 분은 찬송으로, 또 우리 형제 자매가 모여서 대화로, 다양하겠죠. 그렇게 표현해 내고 낼 때 또 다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활짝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다윗이 표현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구약시대를 보면 이제 대부분 율법 이후에는 하나님을 이제 가까이 하거나 하나님을 친근히 여긴 사람을 좀 보기가 어렵습니다. 대부분 이제 하나님을 이제 징계의 하나님, 두려움의 하나님이라는 이미지를 강하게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삶을 쭉 찾아보게 되면 많이 남다른 것을 느끼게 됩니다. 다윗은요, 굉장히 편안하게 하나님을 가까이 했고요. 또 다윗 스스로도 그 율법의 짐에 얽매이지 않고 굉장히 자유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을까요? 그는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면서 그의 생애를 만들어 갔을까요? 오늘 다윗은요, 먼저 하나님을 향해서 방패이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31절, 우리 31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방패시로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을 방패로 표현한다는 것, 여러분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 당시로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구약의 율법의 시대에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방패는 전쟁에 있어서 온몸을 이렇게 지키고 특별히 심장을 보호해주는 그런 보호 장비이죠. 만약 방패가 없더라면 부지불식간에 화살이 어디서 올지 또 창이 어디서 날라올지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죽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다윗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내 삶의 방패이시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보호자이시다라고 노래한 것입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그야말로 너무 많은 대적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누가 있었습니까? 바로 장인어른 사울이 이제 다윗을 죽이려고 특수부대 3,000명을 조직을 해서 광야 이곳 저곳 할 수만 있는 대로 다윗을 죽이고자 노력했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로는 모든 군대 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다윗을 향해 등을 돌린 순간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다윗은 어떤 감정이 들었을까요? 아마 마음속에 어떤 인간적인 또 섭섭함, 또 어떤 서러움, 또 뭐 그런 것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요, 다윗은요, 하나님을 묵상을 했습니다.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노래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심지어 이제 원수라고 할 수 있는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보호자, 다윗을 지켜주시고 여전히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 한 분이라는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인생의 억울함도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주님과 동행하며 풀릴 것이라고 믿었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상 23장 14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요새도 사울이 <clears throat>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수년 동안 3천의 정예 부대를 만들고 광야 이곳저곳을 다녔지만 다윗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다윗을 넘기지 않았더라라는 그 정답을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의 보호자, 방패가 되어준 것입니다. 저는 성지순례를 가보지는 못했는데요. 그래서 광야가 어떨 곳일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 광야를 보면 여러 가지 신앙의 그런 성장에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장, 광야 사진을 한 장 저렇게 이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마 다윗이 광야는 여러 또 모습이 있죠. 꼭 저 모습만 있는 건 아닌데 아마 저런 현장에도 다윗이 자신의 종들과 부하들과 이렇게 숨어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광야 사진을 준비해 봤습니다. 근데 어떻게 생각해 보면요, 어떻게 저런 광야에서 잡히지 않을 수 있었을까? 굉장히 노출된 곳이잖아요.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는 광야는 숨기 쉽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멀리서 바라보면요, 아주 잘 발견할 수 있는 곳이 광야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다윗을 꼭 잡고 이곳 저곳으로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다윗의 보호자, 영원한 방패가 되어준 것입니다. 때론 신앙은 역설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다윗이 광야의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사울 왕이 그렇게 호의호식했지만 광야는 다윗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표현됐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방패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들의 방패십니다라는 고백이 다윗의 영성과 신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뜻하지 않는 그 어려움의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그 가까운 친구도, 많은 친구도 나를 외면해 보이는 듯한 그런 순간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에게는 변치 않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의심하지 않도록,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로 우리에게 증거로 남겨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 사람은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 보고 방패 대신 주님만 노래하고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오늘 다윗은요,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다라고 노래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32절 말씀, 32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외에 네, 반석은 아주 크고 넓은 바위를 의미합니다. 제가 또 혹시 잘 모르실까봐 사진을 또 한 장 <laughs> 준비했는데요. 좀 의외의 사진이죠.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기 가운데 있는 게 반석이래요. 제가 의심이 돼서 여러 가지로 찾아봤는데 저게 또 반석 맞대요. 예. 그러니까 광야의 짐승들, 들짐승들, 혹은 광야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저런 반석에 기대고 또 반석 틈에서 몸을 그렇게 보호했다라는 것입니다. 광야의 시절 다윗은 집이 없었겠죠? 그래서 아마 모르기는 몰라도 저런 바위 또 반석 틈에 가서 몸을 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반석에서 느낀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어요. 비록 육신적으로는 쫓기고 피곤하고 고되고 힘들지만 반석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이렇게 고백했는데요. 시편 144편 1절 2절 우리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clears throat> 나의 방패이시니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언제나 그 자리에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반석으로 노래하며 고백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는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우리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또한 반석은 기초를 뜻하기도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그 반석 위에 집을 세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반석은 기초돌을 의미하는 것이죠. 다윗은 베들레헴의 출신, 그것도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의 말로 하면 자랑할 만한 스펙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되려 그는 아주 천한, 그 당시로는 천한 목동 출신의 막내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광야로 쫓겨가서 도망자라는 스펙, 반역자라는 스펙이 또 생기기도 했습니다. 수년간을 쫓기는 빈털터리 인생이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그는 왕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기초돌이 되시고 내 인생의 반석이 되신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환경은 흔들리고 어려운 상황을 경험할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윗은 어려움을 당해도 좌절하지 않고 기죽지 않고 앞으로 전진해 나갔습니다. 때로는 왕에게 쫓겨 왕실을 떠날 때에도, 그리고 블레셋의 아기 왕에게 찾아가서 또 목숨을 구걸하는 그 순간도 있었지만 다윗의 마음에는 여전히 불타는 신앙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기초돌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요즘에 자존감이 참 중요하잖아요. 우리들의 자존감의 이유, 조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인생 전체의 기초돌이 되어주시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와 보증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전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호주의 유명한 복음 전도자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이제 태어나면서부터 아주 심각한 몸에 장애를 가지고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스스로 걸을 수도 또 뛰어다닐 수도 없는 그런 몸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아픔 속에서 사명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누구보다도 건강하고 또 활동적인 삶을 살고 있는데요. 현재는 또 좋은 또 배우자도 만나고 또 자녀도 낳고 가정을 꾸리고 산다라고 들었습니다. 그의 자존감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믿었기 때문에 그는 모든 시련을 이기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전 세계를 다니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 요동하는 이 세상 속에서 변치 않는 하나님, 변하지 않는 우리의 삶의 반석 되신 예수님만을 우리 삶의 기초돌로 삼고 모든 것을 뛰어넘고 이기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오늘 다윗은요, 하나님이 나의 요새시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33절의 말씀, 우리 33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며 아멘. 광야의 삶은 참으로 피곤한 삶입니다. 언제 도적이 올지 또 추위가 올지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광야에는 곳곳에 요새나 산성이 필요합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은 바로 그런 광야 속의 요새와 같은 분이셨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자신의 마음을 의탁할 수 있고 심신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께서 나의 반석이시고 또 방패이시며 요새이시다라고 노래했습니다. 그는 인생 전체를 통해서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해 고백하고 찬양하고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복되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들도 다윗이 경험한 하나님, 여전히 또 보호자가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 노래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신앙은 기초돌이신 예수님 위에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또 반석이시며 요새 되신 우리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고 우리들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해 노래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신앙의 고백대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넓은 곳 또 높은 곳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